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팅이 있어가지고 지금 서울 가야 돼요. 이따 만나요.
젖이 아까 말대로 양이 아예 적은
좋아. 아우, 웃는 것 봐.
애기가 먹지
먹다가 안 나오면
이렇게 순한 애를 밥을 안 줘가지고. 짠! 아우, 기분 좋아. 똥땡.
싫어.
똥땡.
싫어.
일로 와봐, 똥땡.
나도 내 방 이렇게 꾸며야지.
이렇게 꾸민다고?
어.
이렇게 꾸민다는 게 뭐야?
이렇게 저녁 마사지실로 꾸밀 거야.
약간 포장하면은 샐러드나 그건 안 나오고
샐러드 우동이 안 나오지 대신.
아, 그렇지.
응.
아유.
아, 엄마 또 초밥 킬러인데 또. 아.
이거 되게 도톰하죠? 맛있죠?
김포지.
김포, 김포.
아니, 김포.
이런 를 배워야 된다.
도로변에 있는 거. 어? 신도와 같이 갔잖아. 어.
예.
이런 걸 배워가지고 꽈배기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팔고.
세게 나가래, 세게. 50만 원.
그래.
응.
50만 원 먼저 이렇게 하는 사람.
처음부터 완전 해놓고 섞어야지 예쁜데요.
이쁘다 색깔.
색깔이 조금 다르더라도.
저 밝음 속에 이런 어두운 면이 있었어, 선생님의. 와.
나 선생님 그 작품 세 개까지 물어봤잖아. 여기 뭐 저게 뭘 뜻하는 거고?
이게 뭘 뜻하는 거예요? 선생?
좀 제가 많이 힘들 때 그린 그림.
어. 너무 소름 끼쳐. 진짜 잘 그렸다. 나 약간 미술 보러 가는 거 좋아하거든요. 유화를 보러 가는 거 좋아해요.
저 현대 거기 현대 맞나?
아, 배고파.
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, 구독.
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 아, 진짜 웃겨. 은주야, 잘 먹을게.
찍었어?
얘가 이렇게 굴러 떨어졌어요. 여기 있었는데.
괜찮아. 아, 맛있겠다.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응. 말해도 돼요. 숨 쉬어도 되고. <laughs> 숨 쉬어도 돼요. <laughs> 뭐라고?
아니, 동네에 있는 거야. 있는데 거기 그거래. 한요가?
어. <laughs> 자기 셀카하고 있어. 인사하는데.
나 찍었어.
은주 안녕하세요. 마셔 마셔.
노세요, 노세요. 오늘 놀아. 아저씨 오늘 놀아요.
취했어, 취했어.
봐봐.
둘이 취했어. 비가 갑자기. 소개팅, 소개팅, 임산부.
<laughs> 결혼해.
임산부, 임산부. 소개팅해. 다음 주 신랑. 놀아, 알았어, 놀아.
놀게 줘.
어, 놀아, 놀아.
어, 놀라 그래.
어, 알았어.
불쌍해.
12시, 12시까지.
<laughs> 아, 놀게 해.
12시, 12시. 알겠지? 끊어.
아니, 오늘 포장 얼마나 하길래 이렇게. 어, 10시까지잖아. 간 거 아니야, 집에? <laughs> 간 거 아니야?
아니, 먹고 오는 거야. <laughs> 걔 지금 먹고 오는 거야. 아, 말하지.
거기 아까 10시까지던데?
저 임신했어요. <laughs> 살짝 임신. 애기 갖고 싶어서. 나 지금 약간 속이 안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가족 사진 같아. 나 애기인데요? 그래, 그냥 쭈쭈 애기 들고 없네. 아, 저 모유 먹어요. 모유는 저쪽 게 맛있다. 모유는 저쪽 게 맛있다고. 빨리 저쪽 게 먹어. 빨아.
알았어.
알았어. 기다려봐.
아.
아.
왜 자기가 더 열심히 부르고 있는 거야? 내 남편 빨리 보내.
왜?
내 남편 빨리 보내.
얼마? 얼마야, 얼마?
응? 뭐라고? 도대체 언제까지 할 거냐고.
그냥 돌려.
빨리 와.
어?
빨리 오라고.
알았어.
끊어.
이제 해봐, 따라해봐.
뭘 따라해?